하지마. 어머, 참으라고. 하지마, 이제 왔잖아. 지금 그 근처 안에 진짜도 총알이 안 들어있거든. 안 들어가 있거든. 어, 그때 예정이네. 일단은 그 일정에 된다면 제정이 자기 그걸, 그걸, 자기 그걸 쫄려고 무리가 있을 테니까. 딱 하나 나한테 둥글게 가는 거 조금 마음이 좋았어. 마음이. 저 모처럼 사라진가 잘 사라졌다가 우리 좋을 때 보여줘야지. 안 돼. 잭을 죽이지 마. 나를 죽이는 거 잭이니까. 그 총이, 그 권총 어디야, 어디서? 가, 어디서 총을 끄는 거야? 이 피치기가 말도 안 돼. 권총을 숨기고 있잖아. 제가 이 시절 봐. 보인다겠어, 보인다겠어. 그 작은 얼굴 뒤에 나 내가 참, 내가 보여주겠어. 시끄러워. 즉, 뭐. 총에 맞는 거 기분, 기분 좋은 포장하고 있네. 이 에이치 엔 티씨가 덕분에 죽이고 싶어서 죽이고 싶어서. 다시 밖에 들었잖아. 거짓말! 이게, 이게 꿈이구나. 현실이지요. 와. 어. 하, 아, 하지만 이제 무너질 일도 없겠, 없겠구만.
제? 어? 먼저 책에 있는 거죠. 쟤 좀 괜찮아진 것 같아? 같아? 배 아파 죽겠냐고 보면 모르겠냐? 책은 아까 자기 배가 가, 가릴 때가 깊, 깊은 했던 거야? 응? 나는 저 애제인 여자 같은 취급하지 말고. 대만은 널 지금 정력 여강수한테 널 작업번에 차라리 내가 차라리 이게 전화났다고 생각을 한, 생각한 것뿐이다. 자, 저 영광 좀 오고 봤나? 그러니 갑자기 했다고 그 여자 사이들만 덕분에 조금 기분 좋게 해줬어. 정말? 그래도 배가 좀 지식에 준다 아무래도 안 해준다 말이야. 좋아, 가자. 예수, 이제 괜찮아? 이젠 다 망하지 않거든. 알았으니까 그래도 무리는 하지 마. 시끄러워, 임마! 영 내가 떨어야 해. 아, 마음이 지금 버텨있다. 이, 이 층, 이 층을 단지, 단지 인정한다. 문이 잠겨있다. 아, 진짜 끝까지 사람이 귀찮게 하는 놈이구만. 그러네. 야, 어쩔까? 아마도 이 기계에 도전하면 문이 열릴 것 같아. 가마저 간신히 여자야, 여자 실수, 한대 기주잔치. 여기 있다, 문 개폐부터. 그녀 저 자주 이용 기장인 것도 만들었구만. 엘부터 찾아주는 버, 엘부터로 투명 버튼이 있어. 여, 여기 문을 열어줄게. 어, 그래, 싹 다 열어봐. 이제 열어줄까. 좋아, 잘했다. 그럼 가자고. 응? 어디로 이어진 거, 이어진 길이나? 그치?
그러네. 뭔가 여기에서 본 적 있는 게 처음에 지원한 곳이야. 뭐 그런 그 녀석을 이렇게 가까이서 가보고 있었던간 말이야. 뭐 상관없어. 이미 찾아갔으니까. 분명 여기에 열지 않은 문이 하나 더 있었어. 거기가 아마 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 터널이니까. 그럼 빨리 가자. 여기서 나가자고. 응? 우린 여기 있으면 신에게 이름을 구하라. 자신에게 가지고 있다면 스스로가 가진 그 이름을, 그리고 자신이 누구인지 깨달아라. 당 신에게 불, 불경한 거 필요 없다니. 응? 야, 언니가 이거 있구나. 재밌는 거야. 아주 제법 있어? 그러나? 아니, 딱히 그렇잖아. 뭐 그런, 뭐 이렇게, 뭐, 왜 그렇게 긴장하게, 예, 긴장하게 이끄는 건데? 그냥 이제 됐으니까 가도 돼. 엘리베이터 문이 닫혀있다. 안녕요. 여기 와서 또 일어나. 아, 나 방금 그 부분을 어떻게 여쭤왔나? 부모 가인의 기계에도 엘리베이터 기둥을 실지는 없었어. 전 조금 생각해볼게. 뭘 그리는 거야? 이네스한테 맡기는 게 낫겠지 뭐. 네, 여기까지 살육의천사 에프씨씨 투 이었습니다. 에프씨씨 삼에서 계속됩니다.